위기에 빠진 폭스바겐 코리아가 비장의 무기 골프 GTI facelift를 국내 출시합니다. 골프 최후의 내연기관이자 팔 점 오 세대로 진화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해치백인데요. 기본형과 비교가 안 되는 디자인과 성능, 가격과 출시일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자동차 중 최고의 자동차 삼 종을 꼽으라는 질문에 거의 대부분의 전문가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와 포르쉐 구일일 그리고 폭스바겐 골프를 꼽을 것입니다. 골프는 천구백칠십사 년 조르제토 주지아로의 디자인과 함께 해치백 스타일을 대히트시킨 완전히 새로운 세그먼트였으며 독일의 국민차이자 전세계 누적 삼천칠백만 대, 국내 누적 판매 오만 대를 넘긴 베스트셀러죠. 자동차의 기본기를 따질 때 빠짐없이 등장하는 모델로서 전 라인업이 빈틈없는 성능을 보여주는데 오늘의 주제 지티아이는 핫 해치의 표본과 같은 베스트셀러 고성능 모델입니다. 현대 아이서티 엔과 벨로스터 N의 벤치마크 대상이기도 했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전장 사천이백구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육백삼십육 밀리미터의 준중형급으로 기본형 모델과 크기는 똑같지만 전용 서스펜션을 통해 일 점 오 센티미터 더 낮은 전고를 가져 보다 낮게 깔린 느낌인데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폭스바겐 특유의 맛이 잘 느껴지죠. 낮게 깔린 전면부는 보다 세련돼졌습니다. 폭스바겐 엠블럼은 이제 불이 들어오며 이제 디알엘이 로고 좌우로 뻗어나가 헤드램프와 연결됩니다. 램프 역시 기존엔 두 발씩이던 구조가 이제 단발로 변하며 더 얇게 바뀌었는데요. 이는 기능이 통합된 신형 아이큐 라이트 시스템 덕분이며 보다 날카로운 인상을 전달해 마음에 들고 sequential 타입 방향 지시등도 들어오죠. 강렬한 범퍼부는 이전보다 정리정돈돼 훨씬 단정해졌으며 honeycomb 패턴이 잔뜩 새겨져 스포티합니다. 끝단엔 역시 honeycomb 타입의 안개등이 자연스럽게 녹아있는데 핫해치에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덴티티라 생각되네요. 측면부도 매력적입니다. 부드럽게 뻗는 roofline과 활시위처럼 꺾인 C필러는 역시 골프의 아이덴티티를 뽐내는데요. 일반 모델에 있던 크롬 벨트 라인이 사라졌고 사이드 스커트에 검은 가니쉬가 붙어 보다 고성능의 맛을 냅니다. 사이드 미러도 검게 칠해져 역시 스포티한데 구형에선 펜더에 붙어있던 GTI 배지가 이제 사라졌고 앞문짝에 레터링으로만 큼지막하게 부착됐네요. 휠의 경우 구형에선 바람개비 스타일의 검은 휠이 한국에 들어왔는데 이번 신형에선 원형 스포크가 들어간 뭔가 알파로메오의 향이 나는 십구 인치 휠이 신규 투입돼 정통 고성능차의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국내엔 다행히 기본 사양이라고 알려졌죠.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후면부에선 새로운 테일 램프가 반갑습니다. 기존의 램프 전체가 붉었다면 이젠 램프 자체는 검어졌고 그 속에서 붉은 그래픽이 빛을 내는데요. 기존에 다소 흐리멍텅하던 그래픽이 사라졌고 아주 직관적인 디귿자 그래픽과 블록식 구성이 화려합니다. 블록을 따라 흐르는 sequential 방향 지시등도 꽤 멋지죠.
범퍼부엔 역시 진짜 머플러가 뚫려 최후의 내연기관 골프다운 기름 냄새를 풍깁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수평적이고 단정한 맛과 에이치유디는 그대로지만 달라진 점이 눈에 확 띄는데요. 기존에 비교적 작던 화면이 사라졌고 이제 형제차들과 같은 십삼 인치 모니터가 탑재됐죠. 시스템 역시 최신 오에스가 투입돼 세련되고 직관적인 유아이를 보이는데 현대차가 준비 중인 플레오스 오에스도 생각나며 스크린 하단 베젤엔 온도 조절과 같은 공조 부분이 터치식으로 분리됐죠. 스티어링 휠은 겉보기엔 똑같지만 버튼이 바뀌었는데요. 기존엔 조작이 어려운 터치식이어서 욕을 한 바가지로 먹었는데 이것이 물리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는 폭스바겐 전 차종에 적용될 변화라 하는데 물리식을 선호하는 소비층이 많다는 점을 드디어 깨달은 것 같죠? 기어 노브는 센터 콘솔에 자그마한 toggle식으로 마련됐고 헤드레스트 일체형 버킷 시트의 패턴은 지티아이 특유의 체크 무늬부터 가죽까지 다양한데 국내엔 어떤 게 들어올지 궁금하네요. 일 열 열선과 통풍, 이 열 열선, 쓰리 존 Climatronic 자동 에어컨 등 다양한 편의 장비가 탑재됐습니다. 이 열 공간은 나름 잘 마련돼 합법적 고성능 패밀리카로서 용도를 수행할 수 있고 널찍한 트렁크엔 이 대 사 비율로 이 열 폴딩 기능이 함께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이에이 팔팔팔 에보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투입돼 이백사십오 마력과 삼십칠 점 칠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뽐내며 칠 단 디에스지 변속기를 통해 전륜을 돌리는데요. 출력이 다소 낮은 것 아닌가 싶을 수 있지만 천칠백오십 알피엠부터 뿜어지는 최대 토크와 일 점 오 톤 미만의 공차 중량을 통해 명불허전 hot hatch다운 운동을 보여주죠. Progressive steering, 전자식 주행 안정화 컨트롤, 전자식 differential lock을 비롯해 adaptive chassis control과 십오 단계 감쇄력 조절 서스펜션까지 투입됐네요. 일상과 스포츠를 자유로이 넘나들 수 있겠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골프 GTI 팔 점 오 세대는 오는 유월 중 국내 출시를 앞뒀으며 이전 모델에서 다소 인상돼 오천만 원 초반 가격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골프 최후의 내연기관인 이벌 팔 점 오 세대 지티아이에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비피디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까지 전부 무상시공. 삼십육만 유튜브 비피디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비피디오토 꼭 기억해주세요.